그날 아침 지은은 알람보다 더 일찍 눈을 떴다. 눈은 감고 있었지만 잠이 든 적은 없었다. 이불 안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방 안은 조용했지만 그녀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그 편지 아, 누가 남긴 걸까? 왜 하필 지금? 왜 나야? 이름도 없는 봉투. 그러나 그 말은 너무 정확했다. 그녀만이 알고 있는 불안함을 어떻게 그들은 알았을까? 주머니 속 열쇠는 아직 따뜻했다. 작고 녹슨 금속이지만 그 안엔 무언가 더 큰 것이 담겨 있는 것만 같았다. 부엌에서 찻주전자에 끓는 소리가 들렸다. 어머니가 일어나 있었다. 지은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엄마? 이 열쇠, 엄마 거예요. 어머니는 멈칫했다. 손에 들고 있던 컵이 살짝 흔들렸다. 그건 그냥 오래된 거야. 버려도 돼. 너무 빠르고 어색한 대답이었다. 지은은 더 묻지 않았다. 그 대신 조용히 가방을 챙겨 집을 나섰다. 가방 안에는 열쇠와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서울의 오래된 구역들 중 하나. 지은은 기억 속 조각을 따라 걷고 또 걸었다. 그 골목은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다섯 살 무렵 이 근처에서 어머니와 살았던 기억이 어렴풋이 떠올랐다. 그때는 모든 게 컸고 지금은 작고 지쳐 보였다. 여기서 엄마랑 떡볶이 먹었었지. 그때는 하루가 길고 모든 게 단순했는데. 그 기억 속엔 아버지는 없었다. 항상 비어있는 자리가 하나 있었다. 그 문은 그대로 있었다. 사진 속 어린 지은이 서 있던 그 오래된 나무 문. 지은은 떨리는 손으로 열쇠를 꺼냈다. 심호흡을 하고 조심스레 문에 넣었다. 딸깍, 문이 열렸다. 오래된 경첩 소리, 마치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듯했다. 안쪽은 어두웠고 먼지로 가득했다. 햇빛 한 줄기도 들어오지 않았다. 바닥엔 낡은 종이들이 흩어져 있었고 벽엔 오래된 가족 사진의 자국만 남아 있었다. 발을 들이자마자 무거운 공기와 함께 정적이 감돌았다. 누군가 살았던 공간, 그리고 갑자기 사라진 사람의 흔적. 한쪽 구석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다. 그 위엔 메모 한 장이 있었다. 넌 이미 시작했어. 이제 멈출 수 없어. 지은은 천천히 상자에 다가갔다. 그 순간 문 뒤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아주 작고 짧은 소리. 하지만 분명히 들렸다. 누구세요? 대답은 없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하지만 지은은 도망치지 않았다. 대신 조심스럽게 책장 뒤편을 확인했다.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공기는 분명 변해 있었다. 지은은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엔 오래된 노트와 작은 녹음기 하나, 그리고 봉인된 편지. 노트의 첫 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건 내 어머니의 기록이다. 잊고 싶었던 것들, 숨기고 싶었던 것들.
모두 여기 있다. 지은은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다. 가는 길에 마음이 계속 무겁고 불안했다. 집에 도착하자 어머니는 거실 창가에 앉아 있었다. 햇빛이 희미하게 들어오고 있었지만 어머니의 표정은 어둡고 지쳐 보였다. 엄마, 이 집, 이 노트, 다 엄마 거예요. 긴 침묵 끝에 어머니는 작게 대답했다. 그 집은 네 아버지의 집이었어. 사진 속 남자, 그가 정말 아버지예요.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눈을 피했다. 그럼 왜 지금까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널 지키고 싶었어. 그 사람이 다시 널 찾을까 봐. 나는 두려웠어. 지은은 말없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어딘가 약해지고 있었다. 그날 밤 지은은 녹음기를 재생했다. 이걸 듣고 있다면 넌 이제 진실에 가까워졌다는 뜻이야. 네가 누구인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그건 오직 너만이 찾을 수 있어. 짧은 침묵 후 다시 목소리가 이어졌다. 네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 속에 너의 존재가 숨어 있어. 기억은 지워질 수 있지만 진실은 지워지지 않아. 녹음은 거기서 끝났다. 그녀는 편지를 열었다. 익숙하지 않은 필체. 하지만 한 줄 한 줄에 무게가 있었다. 지은아, 넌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야. 이 이야기의 중심이자 끝을 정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그 순간 창밖에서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다. 커튼 뒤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 지은은 숨을 멈췄다. 그때 휴대폰에 문자 하나가 도착했다. 열쇠를 다시 돌려놔. 그건 내 것이 아니야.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 지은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다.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열쇠를 다시 손에 쥐었다. 무겁고 차가운 금속. 이제 단순한 열쇠가 아니었다. 창밖엔 다시 비가 내리고 있었다. 이번엔 세차게. 바람이 창틀을 흔들고 하늘은 낮게 울고 있었다. 그녀는 혼잣말로 속삭였다. 숨지 않을게요. 이번엔 끝까지 갈 거예요.